어플은 없어요? 이쁜 어플?
안녕하세요, 시후쌤입니다. 오늘은 십오 분 만에 애쉬블론드 염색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오늘 모델은 정현쌤인데요. 정현쌤은 원래 탈색머리였어요. 컬러 체인지는 하고 싶지 않고 새로 자란 검은 머리와 탈색머리를 자연스럽게 연결하고 싶어 했어요. 그래서 먼저 뿌리 탈색을 일 회 진행했고요. 보색 염색으로만 기존 컬러와 잘 어우러질 수 있게 도와주었습니다. 뿌리 쪽 약 바르는데 칠 분 정도 걸렸고요. 밑에 쪽 머리는 샴푸실로 이동해서 에멀전으로 진행했기 때문에 삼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염색약 바르는 작업은 십 분 만에 끝이 났고요. 방치 시간은 삼 분 정도 봤는데 색 먹은 거 확인하고 바로 샴푸했어요. 정현쌤 얼굴도 이쁜데 두상도 참 예쁘네요. 자, 이렇게 보색 염색이 끝났고요. 염색하기 전과 비교해보면 노란기가 잘 잡혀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. 근데 한 가지 조금 아쉬운 부분은 짧게 봤음에도 불구하고 색이 조금 진하게 먹은 부분이 있는데요. 이렇게 삼 일 정도 지나니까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잘 연결되었답니다. 십오 분 만에 노란기 잡는 보색 염색 영상이 괜찮으셨나요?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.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